오늘 가슴 수술을 합니다.
오.
네. 그걸 보고 이제 제 가슴을 보면 작다고 너무 많이 생각을 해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응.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창원에서 올라온 구자영입니다.
오늘 어떤 수술을 하시죠?
오늘 가슴 수술을 합니다.
오.
네.
어떤 보형물로 진행을 하시나요?
모티바로 수술합니다.
평소 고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작은 가슴 때문에 운동복을 입는다던가 아니면 살을 다 뺐을 때 너무 점만 찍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그리고 음. 제가 선수로 활동을 하고 싶은데 대회 영상 같은 걸 보면 비키니 선수분들이 되게 볼륨감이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알지. 장난 아니지.
그걸 보고 이제 제 가슴을 보면 작다고 너무 많이 생각을 해서 그래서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시선이 없는 사람 쪽으로 쑥 가는데 비었다는 느낌이 조금 들긴 해요.
아, 어떤 모양의 가슴이 되고 싶으세요?
저는 그냥 예쁘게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사이즈는 몇이세요?
재보니까 B컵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앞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 가슴이어가지고 그 정도의 크기로는 안 보여요.
새가슴.
속옷 사이즈도 재보면 되게 뜨고 막 이랬었거든요. 뭘 입든 모아지지가 않아서 그게 좀 스트레스였어요.
아,
가슴 모양이 좀 어떠신 편인 거예요? 어디 좀 더?
여기가 튀어나와 나와 있고 가슴이 약간 벌어져 있어요.
그러면 포인트는 또 멀리 있어요?
어, 멀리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응.
어, no. 직업을 트레이너이신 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게 샤워를 못 하겠대.
<laughs> 응. 저는 아무도 없을 때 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운동하실 때 뽕 장착을 하시나요?
네. 그래서 운동복을 사잖아요. 모양이 엄청 다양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맞춰서 뽕을 다시 사야 돼요. 모양이 안 맞으면 놀더라고요, 안에서. 운동복에서 나오는 뽕은 그 컵이 만족이 안 돼요. 또 이게 옷이 엄청 얇잖아요.
응.
그게 잘못하면 왕뽕이 비쳐요. 천이 이렇게 동그랗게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섬주섬 옷을 입기 시작하지.
어.
<laughs>
<laughs> 수술 후에 어떤 모습이 되고 싶어요?
뭐 니플 패치 하나로도 자신감 있게 약간 그런 것도 하고 싶고, 비키니 입었을 때 그 끈 비키니 있잖아요. 가슴 다 파여 있는 거.
아, 세모.
뭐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사서 예쁜 거 입을 수 있는 서양 언니들 그런 체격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뽕 없이.
씨씨가 어느 정도 어떻게 어떻게 들어간대요?
어.
삼백육십 씨씨 정도 들어가요.
절개 부위는 밑절이랑 겨절 중에 어디를 선택하세요?
밑절이야. 회복이 제일 빠르고 모양도 예쁘게 나온다고 하고 안전하다고 해서 저는 그냥 밑절.
비키니
무한 신뢰.
네.
요번에 처음 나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이번에 처음 나가려고.
원래 계획은
작년에 잠깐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단기간에 너무 많이 빼가지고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중단을 했었고 이번에는 좀 천천히 해보려고요.
어, 그래. 자세 한 번만 보여주세요, 나중에.
어. <laughs>
오! 수술하시는 거 주변에서 알고 계세요?
소문내고 다녔어요.
와우.
<laughs> 드디어 한다. 전부 다 부럽다고 하고 주변의 친구들은 하고 싶은데 일단은 금액 때문에 못하는 사람들이 일단 대부분이고 무서워서는 거의 없었어요. 생각보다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은근 한 사람도 많더라고요.
서울에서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제가 부산에서도 몇 번 상담을 받아보고 했는데 그래도 성형은 아직까지는 서울이지 않나 해서 서울에도 한번 상담을 받아보자 해서 이제 라챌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상담을 오게 됐는데 확실히 저는 서울이 낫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여기 원장님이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셨어요.
아, 어떤 면에서요?
부산에서든 서울에서든 다 통틀어서 상담한 곳 중에서 쓰리디로 해야 되나?
음.
그거 다 보여주는데 그거 본 거 처음이었거든요.
아, 오, 네.
다른 데서는 잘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주는데도 처음이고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여기가 가슴 전문 병원이잖아요.
음.
특별한 점이 느껴지셨어요?
그게 딱 보이던데요. 그냥 인스타를 봐도 아니면 유튜브를 다 찾아보고 왔거든요. 유튜브를 봐도 전문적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모티바는 원장님의 추천으로 선택하신 거예요?
안에 모티바는 원장님 추천으로.
어, 어, 어.
약간의 짝가슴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대칭을 맞추고 한다고.
수술 하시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일단 사진 많이 찍고 싶어요.
아.
운동하면서도 사진 많이 찍고 싶고 수영장도 가고 싶고 올여름에는 바닷가에 가가지고 끈 비키니만 입고.
비키니 미리 받았어요?
장바구니 쌓여있어요. 열한 개 있어요. 열한 개. <laughs> 제주도도 가고 싶고 해외 갈 수 있으면 해외도 가고 싶어요.
오, 해외 가야지. 회복 기간 동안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
친구들이 호박즙을 그렇게 사주대요. <laughs> 속옷도 사주고 호박즙도 사줘요.
아, 어머!
심지어 호박즙은 남자인 친구가 사줬거든요. 붓기 좀 잘 빼라고.
일상생활은 언제부터 할 계획 잡으셨어요?
최대한 빠르게 하고 싶은데 일단 원장님 말 잘 들어야죠. 쉬어라 하면 쉬어야 되고. 근데 저는 가만히 있는 걸 못해서 아마 센터에 가 있지 않을까요?
수술 이제 곧 들어가는데 소감 한번 말씀 주세요.
네. 아, 이제 집에 있는 것들도 다 버리고 왕뽕도 다 버리고 <laughs> 진짜 완전 내추럴한 아무것도 입지 않아도 큰 가슴을. 아, 지금 너무 설레요. 그냥 걱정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설레요.
이제 숨어서 샤워하지 않기로.
아, 네. <laughs> 당당하게 원장님 상담 받으러 갈게요.
수술하기로 했었던 계획 한 번만 먼저 리뷰할게요.
네.
밑주름 절개를 근막하 방식으로 수술하기로 했었고요.
네.
사진 오늘 촬영하신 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때 이후로 체중 변화가 좀 있으셨나요?
조금 쪘어요.
좀 쪘어요. <laughs> 보형물은 미니 삼백육십 또는 삼백십 사이즈 넣기로 했는데 그거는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밑주름 절개에서 수술할 거고 아마 좌우 비대칭이 크지는 않았었는데 오른쪽 가슴이 사이즈가 조금 컸었거든요. 오늘도 한번 볼게요. 오른쪽 가슴이 여전히 크네요. 수술할 때 제가 보고 필요하면 오른쪽 가슴 사이즈를 조금 줄일 수도 있어요. 보형물에 맞춰서 하되 가급적이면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술했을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삼백육십 미니 타입으로 해드린다고 했었거든요. 아마 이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수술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와우.
네, 위에서 보시면 이런데 아마 오른쪽 가슴이 조금 클 건데요. 흉곽이 좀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맞춰가지고 제가 수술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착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삼백육십 사이즈 넣기로 했었잖아요.
네.
일단은 최대한 크게 근막하 방식으로 할 거니까 운동하시는데도 크게 방해는 안 될 거예요. 한 달만 쉬면은 다시 운동할 수 있어요. 괜찮죠?
네, 너무 좋아요.
오케이, 알았어요. 이대로 사이즈는 제가 잘 맞춰서 할게요. 궁금한 거 있어요?
없어요.
<laughs> 예쁘게 잘 수술해 줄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슴 성형한 지 이 주차입니다. 저는 일 일차 때부터 큰 통증은 없었습니다. 이 일차 때도 삼 일차 때도 없었습니다. 다만 일주일 동안은 혼자 누워있다가 앉을 때 조금 불편함은 있었지만 이 주차 때쯤 깔끔하게 없어졌습니다. 제일 크게 달라진 점 딱 세 가지는 옷핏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딱 붙는 옷만 골라서 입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어, 주변 사람들이 가슴 수술한지 잘 모르시고 원래 크신 줄 아시더라고요. 그만큼 티가 나지 않고 일상생활에도 크게 지장이 없다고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많이 만족스러워서 샤워 시간이 점점 길어지더라고요. 계속 보게 되는 마법이랄까요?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라챌과 함께하게 돼서 좋은 병원에서 좋은 원장님을 만나서 수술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챌과 원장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
수술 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